제가 어릴 때부터 가장 부러워했던 친구들이요. 미술 과목에서 에이 받는 애들, 수행평가 잘 받는 애들, 그런 애들이었어요. 저는 진짜 뭐 만들고 그림 그리고 이런 거에는 젬병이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진짜 난생 처음으로 어디 내놔도 남 부끄럽지 않을 정도의 로봇을 <laughs> 만들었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이게 제가 조립한 건담인데요. 전 이거를 제 손으로 완성시킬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기 때문에 너무 감동으로 다가오고 진짜 자신감이 막 생겼어요. 만들어 보고는 싶었어요. 어릴 때부터 제 남동생이 건담을 조립을 많이 해서 알고는 있었는데 저건 원래 저렇게 좋아하는 애들이나 하는 거야. 나 같은 애들이 만들면 부러질 것 같고 막 바스락거릴 것 같아서 한 번도 도전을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어렵지 않더라고요. 설명서가 굉장히 쉽게 나와 있어서요. 저처럼 좀 고민이신 분들, 도전하고 싶은데 용기가 없으신 분들도 오늘 바로 구매해보셔서 그냥 도전해보시면요. 뚝딱 완성이 되실 거예요. 건담 프라 모델 중에서요. 가장 작은 사이즈가 에이치지입니다. 제가 조립한 것도 에이치지인데요. 제가 오프라인 몰에서 만 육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 홈쇼핑에서 팔천 원에 드립니다. 아무리 홈쇼핑이라고 해도요. 그 시세에 비해서 반값을 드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이 기회 꼭 잡으셔야죠. 오늘 이거 꼭 구매해 보셔서요. 용기 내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손재주가 없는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외에도 여러분께서 오늘 방송을 보시고 꼭 주문을 하셔야 하는 이유가요. 하나 더 있는데, 심심할 때 뭐 하세요? 전 이제까지 항상 심심하면 텔레비전 보거나 그냥 스마트폰 하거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때웠습니다. 근데 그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집중력이 좀 떨어지고요. 제가 수동적인 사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은 흘러가는데 남는 건 없다 보니까 회의가 좀 들었는데, 제가 안 그래도 요즘 취업 준비생이라 남는 게 시간이거든요. 어떻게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차에 제가 건담을 만난 거예요. 건담을 만들면서 이걸 조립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그 시간에 대한 결과물도 남게 되고 되게 마음이 수련이 되기도 하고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좀 이거를 조립을 계속 꾸준하게 하고 또 장식장 <laughs> 같은 것도 사서 큰 그림이지만 수집도 하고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에이치지는요 너무 작고 조립하는데 시간도 두세 시간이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들은 뭐 내 새끼 같다고 하는데 저는 그 정도의 막 애정이 막 자랑스럽긴 하지만 내 자식 같다, 사랑한다 이 정도 마음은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보이는 간지나는 좀 큰 사이즈의 것들로 앞으로는 옮겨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저처럼 손재주가 되게 없지만 괜찮은 작품 하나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는 텔레비전 보면서 스마트폰 하면서 남는 시간 보내는 거 지겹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방송 많이들 보고 계실 텐데요. 이젠 고민 그만하시고 지금 바로 주문해보셔서 지금부터는 건담 조립해보시기 바랍니다.